사랑하는 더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설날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 영상으로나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수요 영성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32장, 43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고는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마태복음 7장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리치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모든 믿음의 가정들 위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 말씀은 산상수훈으로 알려진 그런 말씀입니다. 어떤 이들은 산상수훈을 그리스도인이 기억해야 할 윤리적 교훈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윤리적인 기준이나 지침이 있는 것은 필요하지요. 하지만 산상수훈은 착한 사람을 배출하려는 윤리적 내용을 가르치는 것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 세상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천국 백성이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각의 초점이 착하게 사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천국 백성으로 훈련받고 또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 오늘 산상수훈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각 장의 핵심 구절들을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지요? 세 가지 주제를 우리는 상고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온전하신 것 같이 온전하라 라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의식을 항상 가지고 살라는 말씀이지요. 두 번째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들어갈 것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관계에 들어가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율법과 예언서에서 말하고 있는 요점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모든 일에 있어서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들을 대접하는 섬김의 생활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천국 백성이 기억하고 이 땅에서 보여주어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의 결론 부분입니다. 그리고 핵심어는 듣고 행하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저를 따라 크게 한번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듣고 행하라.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듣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 24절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천국 백성인데 우리가 그 말씀을 듣지만은 잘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듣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좋은 성적을 거둔 학생들에게 학업 태도나 또 공부 방법을 물어보면은 너무나도 정형화된 답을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업 시간에 집중합니다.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충분히 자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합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리고 정형화된 대답처럼 보이지요. 사실 이러한 질문하는 사람들은 공부 잘하는 학생들에게서 특별한 비법을 배우고 싶은 그런 열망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야 자녀들에게 적용시키지 않을까요? 그런데 무엇인가 특별한 비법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이 대답은 너무나도 일상화된 대답처럼 보이지만은 그 답변에 우리는 공부의 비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성적이 좋은 학생들에게는 공부에 분명한 동기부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동기부여가 분명하기 때문에 비록 힘들어도 그 공부를 통하여 스스로 발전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어떤 한 친구는요, 수학 문제를 하나를 푸는데요, 꼬박 이틀이 걸렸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무슨 문제 하나 푸는데 이틀이나 걸리나 그렇게 할 만한 가치가 있냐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그 친구의 답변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비록 이틀 동안 한 문제를 가지고 끙끙거리면서 고생고생했지만은 그 문제가 풀리는 순간, 이틀이 지난 다음에 그 풀리는 순간의 환희는 세상의 어떤 것 갖고도 비교할 수 없는, 바꾸고 싶지 않은 그러한 기쁨이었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공부의 동기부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 보니 수업 시간이나 개인 공부 시간에 듣고 읽고 본인이 문제를 풀고 하는 면에 있어서 집중력이 남다릅니다. 여러분, 공부는 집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집중하라고 노력을 하더라도 좋은 공부방을 만들어주고 아주 적합한 환경들을 준비해 두더라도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딴 데가 있는 친구들에게는 공부에 집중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반면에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본인이 공부를 통하여 하고자 하는 분명한 동기를 가진 사람은 그 기쁨을, 새로운 것을 깨닫는 기쁨을 경험한 이들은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그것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은 제대로 듣고 있는지, 아니면은 설교를 들을 때나 말씀을 읽을 때나 묵상할 때 다른 생각들로 인하여 산산조각이 되어 있으면은 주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제대로 듣지 못한 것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분명히 듣고 알고는 있지만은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지 않을 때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성적을 얻고 상위권 대학에 진학했다 하더라도, 부러워할 만한 직장에 취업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사람이 성공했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겉으로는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자기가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여 그 자리에 올랐는데 그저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사용하고 공공의 유익을 위하여 아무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다면은 그 공부가, 그가 얻은 그 결과물이 어떤 유익이 있을까라는 말입니다. 힘든 공부와 수련의 기간을 거쳐서 의사가 된 사람이 그저 돈을 버는 데만 급급한다면은 그토록 애써 공부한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법조인이 되기 위하여 오랜 시간 공부하며 그 자리에 오른 사람이 억울한 사람을 위로하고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일에 애쓰지 않고 자신의 권력을 강화시키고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것에 그저 만족하고 있다면은 그가 보낸 시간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동일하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천국 백성의 신분을 얻게 된 사람이 자기 자신만의 안락과 행복만을 위하여 기도하고 살면서 세상에는 아무 관심 없이 무관하게 살아간다면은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하여 결론 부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각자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실천하는 사람만이 지혜자요 구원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천국 백성의 삶을 집을 건축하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고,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사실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이 참 편하지요. 기초를 든든하게 하는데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굉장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시간적으로 효율적인 모습을 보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똑똑하다고 지혜라고 여기는 그 사람이 실제로는 어리석은 사람이요, 세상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고 그리고 똑똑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진정한 지혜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경험하듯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살아가는데도 그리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환경의 변화가 없고 안정적인 상태에서는 어떤 기초 위에 집을 짓든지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비가 내려 홍수가 나고 바람까지 세차게 불면은 문제는 달라집니다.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여지없이 무너지고 흔적도 없이 쓸려가 버릴 것입니다. 반면에 굳건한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그 기초가 튼튼하기 때문에 홍수가 나고 세찬 바람이 불어도 견고하게 그 자리를 지킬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이라고 해서 세찬 바람과 홍수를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지닌 이들도 이처럼 세파에 흔들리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때문에 결코 낙망하거나 포기하거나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 믿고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간다면은 그것처럼 좋을 일은 없을 것이라고 우리는 상상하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된 이후에는 세상에서 겪었던 어떤 어려움도 다 피해간다면은 그 사람이 참 형통한 인생이라고 사람들은 기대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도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이들에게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 닥쳐올 것입니다. 바람이 불고 풍파가 치고 그리고 수많은 물로 인하여서 비로 인하여서 홍수를 겪어야 되는 그러한 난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실천하는 사람은 결코 난관을 통하여 흐트러지거나 무너지지 않고 더욱더 굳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삶의 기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환난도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갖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마음 먹은 대로 생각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기치 않은 일들이 닥칠 수 있습니다. 전혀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에 마음이 황망하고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답답함을 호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에도 우리의 삶의 중심이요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세운 사람들은 결코 낙망하지 않고 담대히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새해를 맞이하여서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이 처하든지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며 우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따라 듣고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천국 백성의 그 기쁨을 날마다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오니 우리 더드림에 속한 모든 믿음의 가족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 한 분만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부터는 동일하게 새벽 기도회를 교회에서 진행을 합니다. 함께 나오셔서 기도하고 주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수요 영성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